여러분 안녕하세요. 최현준이에요. 저는 지금 이제 막 씻고 나온 상태입니다. 아, 이거 대일밴드 자꾸 떨어지려고 하네. 아, 이 대일밴드 뭐냐고요? 방금 면도하다가 상처난 상처예요. <laughs> 그 shaving foam이 다 떨어져가지고 폼 클렌징으로 면도하다가 이렇게 피봤습니다. <laughs> 여러분, 면도는 진짜 조심히 하셔야 되세요. 아셨죠? 자, 아무튼 이렇게 영상을 튼 이유가 뭐냐면 추석 연휴잖아요, 여러분들. 그런데 올해 추석 연휴에는 어디 멀리 놀러가지 못하고 집에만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음, 제가 즐겨보는 유튜브 채널을 추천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영상은 내가 즐겨보는 유익하고 재미난 유튜브 채널 추천! 아, 이거 뭐야, 이거 대일밴드. 잠깐만요, 여러분. 이거 대일밴드 좀 수정 좀 할게요. 여러분, 개빡쳐가지고 대일밴드 뗐어요. 피는 멈췄어요. 제가 즐겨보는 유익하고 재미난 유튜브 채널들을 추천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제가 즐겨보는 채널은 바로 이분입니다. 이분께서는 주로 어, 요리, 먹방, 브이로그, 그리고 개그를 주 컨텐츠로 하시는데요. 진짜 너무너무 엄청 재밌어요. 진짜로. 어, 제가 이분 채널을 볼케이노 치킨 만드는 영상으로 처음 접했거든요. 치킨도 맛있게 만들면서 맛있게도 드시면서 말도 진짜 유쾌하게 재밌게 하세요. 어, 그리고 제가 느꼈을 때는 이분 영상 안에서는 그 긍정적인 기운이 많이 들어있다고 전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그 제가 그 요 근래 좀 우울한 일들이 좀 많았어요. <laughs> 그런데 이분 영상을 보면서 약간 그런 우울감? 우울감 같은 게 그런 게 많이 좀 해소가 되고 텐션도 다운됐던 게 좀 약간 up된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제가. 그래서 어 약간 내가 좀 요새 우울하다, 내가 좀 텐션이 다운됐다, 좀 텐션을 up하고 싶다 그러시는 분들한테는 음, 추천해드려요. 어 그리고 가끔씩 이분 남편분이 등장하는데 어 가끔은 아니고 가끔 자주, 자주 가끔 그렇게 등장하시는데 엄청 엄청 귀여우세요. 어, 추천 영상은요, 어, 제가 처음 해봤던 볼케이노 치킨 만드는 영상이랑 그리고 이케아 쇼핑 브이로그 영상, 어, 거기에서는 약간 좀 남편분하고 케미가 빵빵 터져요. 그리고 일주일 동안 집밥 차려받기 영상입니다. 다음은 이분입니다. 이분 채널은 어, 본지 얼마 안 된 채널이거든요. 심즈 전문 채널이고요. 그 자신이 플레이한 영상을 드라마, 약간 드라마 형식처럼 그렇게 올리시거든요. 음, 약간 심즈 브이로그라고 하면 딱 맞겠다. 브이로그 안에 스토리도 탄탄하시고 일단 몰입력이 장난이 아니에요. 한 번 보면 계속 계속 보게 됩니다. 진짜 너무 재밌어요. 만약에 어, 저처럼 심즈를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진짜 강추드립니다. 뭔가 영상에 엄청난 힐링이 느껴져요. 추천 영상은 어, 고독한 출판사 시리즈, 그리고 스트레인저 빌리 시리즈, 그리고 심질 자취방 청소 영상입니다. 음, 심질 자취방 청소 영상은 어, 재밌으니까 꼭 보세요. 제가 이 영상을 처음으로 본 영상입니다. 다음은 이분이에요. 이분은 음, 타로 전문 채널이고요. 어, 제가 이분 영상 덕분에 어, 좀 좋은 기운들, 약간 좋은 에너지 그런 걸 좀 많이 받아갔던 것 같아요. 제가 처음 본 영상은 음, 구남친 구썸남에게 연락 오는 <laughs> 영상이었는데요. 어, 그런데 영상 안에서 이분이 말씀하시는 게 진짜 웃기세요. 진짜 엄청 재밌어요. 뭔가 그 이분 타로 영상을 보면 뭔가 어, 좋은 에너지, 좋은 기운을 많이 받고, 그리고 타로 영상 안에서 정말 엄청 큰 위로를 전 받았거든요. 음, 제가 힘들 때 뭔가 이분 타로 영상을 보면 진짜 큰 위로를 받았어요. 음, 그냥 아, 때려칠까? 그냥 하지 말까? 그런 생각 들어도 이분 영상을 보면 아, 그래, 현준아 할 수 있어. 현준아 할 수 있어. 약간 어, 그런 느낌? 그런 위로를 좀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뭔가 지금 내가 너무 힘들고 내가 지금 너무 어렵고 그리고 어, 뭔가 위로받고 싶을 때는 이분 영상 강추해요. 한 가지 아쉬운 점이 뭐냐면 이분이 영상을 안 올리신 지 꽤 됐어요. 영상이 빨리 올라왔으면 좋겠어요. 추천 영상은요, 어, 구남친 구썸남 기받아갑니다 영상이랑요, 음, 제가 처음 본 영상이에요. 그리고 지금 내가 하는 일이 잘 될까? 라는 영상입니다. 다음은 이분이에요. 이 채널은 어, 주로 본인의 일상 그리고 본인의 썰을 어, 만화로 그렇게 올리는 채널이거든요. 이분 채널을 볼 때마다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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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기한 게 뭐냐면 어떻게 한 사람이 이렇게 <laughs> 많은 경험을 했는지, 이렇게 많은 썰을 겪었는지, 와, 진짜 그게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그리고 썰들이 하나같이 재밌어요. 특히 어떤 썰을 추천하냐면 중국 오타쿠 재벌 부자랑 밥 먹은 썰이 있어요. <laughs> 그거 꼭 보세요. 그거 진짜 재밌어요. <laughs> 거기에 나오는 캐릭터들이 음, 진짜 하나하나 다 개성있고 다 매력이 넘치는데요. 저는 특히 어, 두 캐릭터가 마음에 드는데 박마마라는 캐릭터랑 그리고 김서서라는 캐릭터를 가장 좋아해요. 어, 추천 영상은요, 어, 중국 오타쿠 재벌남이랑 어, 점심 먹은 썰, 제가 처음 본 영상, 그리고 어, 엠비티아이 술자리 영상, 그리고 어, 엠비티아이별 음, 그 여행 갔을 때 특징 영상, 그런 게 있어요. 음.
현준이.
자, 이렇게 제가 요새 즐겨보는 유튜브 어, 내 채널을 추천했는데요. 긴 연휴 기간 동안 한번 보시는 거 어떠세요? 진짜 재미와 유익함은 보장하니까 꼭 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연휴 행복하게 보내시고요. 우리 나중에 다시 만나요. 안녕. 이제 저 머리 말리러 가야 돼요.